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오후죠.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대통령께 올리는 두 번째 글, 제가 첫 번째는 공문으로 일단 발송해서 보훈부 장관을 통해서 대통령실에 그 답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추가로 두 번째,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그러니까 월남 참전 용사들에게 가장 시급한 부분을 누차 말씀드렸고, 지난번에도 방송을 한번 언급했습니다만, 이제 이런 내용으로 제가 대통령께 이 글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방송이 끝나면 월요일 정도 지금 이제 우편으로 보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내용들은 사실은 우리 그 참전 유공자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겁니다. 사실은 일반 국내에서 하시는 이제 분들도 물론 어렵고 그런 분들 많지만, 우리 참전 용사들께서는 이제 연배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급속도로 지금 병 증세도 악화되고, 또 여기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병급 금지가 돼 있어 갖고, 그러니까 참전 유공자 수당을 받는다고 해서, 그 다음에 그 받는다고 해서, 아니 그거와 우리가 받는 상위 등급에 나와 있는 급여금, 보훈급여금하고 보훈급여금을 받으면 그 참전 유공자에게 중복해서 주면 안 된다. 이거 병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중복이 금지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것을 풀어달라는 거죠. 풀어달라. 참전 유공자, 예, 그걸 풀어달라는 것이 바로 병급 조항 삭제해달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6.25 및 월남 참전 유공자 대부분이 저소득 빈곤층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이 몸에 상해를 입고 아니면 질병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근로 능력이 없어요. 정상적인 근로 능력이 없으면 당연히 정상적인 회사에 취업이 안 되죠. 그러면 좋은 회사에 취업을 못하면 그만큼 급여가 낮아지죠. 급여가 그만큼 낮아지면 누가 힘들어요? 본인은 물론이지만 가족들이 무슨 죄가 있어서 어렵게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런 것을 계속 제가 강조해 왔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요약해서 이렇게 지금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 첫째, 6.25 및 월남 참전 유공자 대부분 저소득층 빈곤층으로, 저소득 빈곤층으로 점차 고령화에 따라 지원을 강화할 필요성이 시급한 상황이다. 왜? 매년 매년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계속 더 늘어나게 둘 거냐? 그래도 지금까지 못한 건 어떻게 할 거냐? 지나온 것을 뭐 지금에 와서 어떻게 돌이킬 수는 없잖아요. 이제 물론 다른 방법을 찾아서 차선책을 또 찾아보면 찾을 수 있겠죠. 자, 우선 이제 그건 차후로 밀어놓고라도 현재 우리 점차 고령화된 그 어르신들에게 지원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자, 세 번째, 참전 명예수당 지급액을 인상을 해달라. 대통령께서 임기 동안 70만 원까지 인상해서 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꼭 그 기간까지 지켜서 주신다는 것도 사실은 우리 모두 참전 용사들의 불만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가면은 앞으로 몇 년 남았는데 이제 반환점을 돌았는데 아직도 반환점이 남아있어요. 그동안에 사망자도 많이 발생할 거고, 이왕이면 지금부터라도 빨리 좀 서둘러서 좀 인상해주면 어떻느냐, 그럼 좋지 않느냐라고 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전 명예수당 지급액이 인상이 시급하고 그 다음에 병급 금지 조항도 삭제를 해야 또 그만큼 반대급부가 있어서 우리 생활에 조금은 도움이 된다. 그렇다고 해서 호의호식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자, 그래서 참전 병급 금지 조항을 삭제를 하면, 그죠? 이중으로 받지 못하게 한 거, 참전 상위 등급을 받았으니까, 아니면 장애 등급을 받았으니까, 이거 참전 용사들에게 지급되는 이 급여는 줄 수가 없다. 이중으로 겹치니까. 그런 것을 정해놓고 이렇게 어렵게 더욱더 어려움을 가중되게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전 명예수당 지급을 또 인상도 해야 되고, 왜냐하면 그때까지 임기 끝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좀 당겨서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병급금지 조항 삭제해 주십시오. 그래서 관련법 일부를 개정의 필요성이 시급한 상황이다. 그러니까 꼭 이거 좀 관심을 갖고 좀 관련법 개정을 조속히 시행해 줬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 참전유공자 일동이 같은 목소리로 대통령께 호소하는 겁니다, 지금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이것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 보세요. 국가유공자 7급, 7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 등급이 아니고 후유의증이 아니고 후유증이면 7급, 1급부터 7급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7급 국가유공자에게는 급여금이 배우자 및 유족에게 승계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국가유공자, 그러니까 7급으로 갖고 계신 어르신들이 생존해 있을 때에도 정말 100만 원도 안 되고 적었는데, 만약에 이분들이 사망하시면 배우자 유족에게 그것도 승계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럼 배우자 가족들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굶어 죽으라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죠? 본인들이 사망하면 그의 가족들이, 그죠? 가족들이, 유족들이 어떻게 살아라는 얘기입니까? 그분들이 그 나이에 가서 노동을 해야 됩니까? 그럼 노동을 한다 치자. 한다 하더라도 그 몇 푼이나 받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시급해요. 너무나 마음이 시급한 거예요. 절규하고 있는 절규. 그 참전유공자 후유증 환자들에게도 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 마지막으로 참전유공자 후유의증 환자 장애등급 급여금도 유족 승계를 해주라. 그러니까 유족 승계가 두 가지죠. 7급 등급을, 상위 7급을 받으신 분과 지금 그분들에는 유족으로 승계가 안 되고 있죠. 그 배우자 및 유족의 승계가 안 되고 있죠. 자, 그러니까 7급 급여금 수혜자, 그리고 참전유공자 후유의증 환자, 후유의증은 장애등급을 갖고 있잖아요. 장애등급. 장애등급 급여금을 유족에게 승계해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월남 참전자들의 정말 이거 얼마나 간절한 소원입니까? 왜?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본인이 몸이 아파서 취업을 못하고 병원 신세를 짓고 있고, 아니면 집에서 입원을 안 했다 하더라도 계속 약을 먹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몸이 아파서 정상적으로 취업도 못하고, 또 나이도 취업할 나이도 넘었고 지금은. 그런데 그분들에게 만약에 그분들이 이제 사망하면은 급여금, 우리에게 참전 유공자 수당을 승계를 안 해주면 그럼 유족들은 뭘 먹고 삽니까? 그분들이 가서 근로 능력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거는 앞뒤를 봐도 전혀 설득력이 없습니다. 지금은요. 이건 꼭 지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네 번째예요. 왜냐하면 7급 급여금 배우자 및 유족 승계 해주고, 그 다음에 참전유공자 후유의증 환자, 그러니까 장애 등급이 경도, 중도, 고도는 물론이고 장애 등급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참전 명예수당 빼고. 그래서 장애 등급도 같이 7급과 같이 유족에게 급여금을 승계를 해 주십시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께 물론 대통령 그 단독 의지로 그게 이제 되는 건 아닙니다. 아닌데, 왜냐면 자, 국회에서 발의를 해서 국회에서 그 법안이 통과를 해서 또 그 법안이 대통령 행정부로 넘어오면 대통령이 그걸 보고 또 거기서 수정을 할 건 하고, 이래서 6개월 있다가 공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이 작업이 서로가 국회에서 만약에 승인을 해오면 대통령은 즉시 이거는 뭐 당연히 거부권 행사하지 않고, 거부권 행사할 수 있어요. 않고 바로 공포를 해야 됩니다. 공포. <clears throat> 공포를 하면, <clears throat> 공포를 하고 나서 6개월이 넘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럼 만약에 금년 12월 말까지 만약에 이 법이 통과됐다 하면은 2025년 7월 1일부터 7월부터 수혜가 오는 겁니다. 왜? 공포하고는 6개월 이후부터 효력이 발생하니까. 그런데 만약에 국회에서 결정이 돼서 넘어오면 정부에서 거부권 행사해버리면 또 그러면 그게 언제 됩니까? 물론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는 그런 생각은 제가 볼 때도 거부권 행사해야지 이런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 않다고 저는 봐요. 자, 그래서 우리 대통령께서도 이 국회에서 이러이러한 법이, 그러니까 병급 금지 조항 해제, 삭제, 이런 법이 국회에서 공전하고 있으면, 빨리빨리 돌아가지 않고 있으면 정부에서라도 위반을 해서, 정부에서 위반하면 지난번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국회의원 한 사람이 발의해서 10사람이 동의하고 이제 그래야 이제 <clears throat> 상정이 되잖아요. 자, 그런데 정부에서 만약에 위반을 하면은 그 내용이 좀 충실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행정을 평생도록 행정 업무를 해왔기 때문에 그거를 법 개정안을 만드는 데는 좀 나름대로 잘 만들어지죠. 잘 만들어서 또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하니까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 의회에서, 그러니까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발의를 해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발의 많이 했죠. 병급 금지 조항 삭제. 발의해서 통과될 때까지, 의결해서 정부에 넘어올 때까지 기간은 오랜 시간이 걸리죠. 왜냐하면 그 국회의원들이 공부를 많이 해도 전문성이 좀 떨어지죠. 왜냐하면 본업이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거 지금 22대인데 18대부터 계속 이 문제가 되어 왔던 겁니다. 상황이. 그런데도 지금도 통과가 병급 금지 조항이 삭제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월남 참전 우리 유공자 일동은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겁니다. 답답하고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들은 모든 분들, 그냥 이 글이 물론 그 대통령실로 제가 이제 등기우편으로 보내겠습니다만, 만약에 그런 대로 또 그 내용을 대통령한테 전하고, 또 우리 많은 국가유공자 그 참전 용사들은 제가 수없이 얘기했듯이 만약에 국회에서 국가유공자 관련법, 그러니까 의원들이 관심 없는 분들은 잘 모르거든요. 왜냐하면 법사위원회나 아니면은 요런 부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알지만 관심이 별로 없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법규 내용, 아까 병급 금지 조항 삭제를 설명해 달라는데 그 조항이 올라오면은 개정안이 올라오면은 찬성해 주십시오 라고 말할 끝까지는 없어요. 무조건 왜요? 모르니까 국가유공자 관련법이 개정안이 올라오면 의원님 찬성표 좀 던져주십시오 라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그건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분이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왜? 여야 간에 대치하는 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여야 간에 서로가 의견이 안 맞아서 이건 안 된다 안 된다 서로 이러면은 좀 곤란하지만, 근데 이거는 여야 이 발의를 한 거 보면요, 여야 상관없어요. 여야 상관없이 여당이든 야당이든 여러 사람이 발의를 했어요. 그런데도 중간에 그 내용이 좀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상임위원회에서 탈락되기도 하고 법사위원회에서 탈락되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군데 탈락되니까 결국은 본회까지도 못 가고 사장돼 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것은 대통령께 이 내용을 그 국회의원들한테만 맡기지 말고 정부에서 입안을 해서 국회에다가 제출을 해달라. 그럼 국회에서는 정부에서 입안하면 뭐 상임위원회나 법사위원회도 뭐 그분들보다 모자라지 않게 충분히 이 법안이 작성되기 때문에 또 속도가 빨라집니다. 빨라지고 또 정부에서 넘어온 거는 가능한 한 또 동의를 해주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여야가 대치하는 내용이 아니면, 여야가 서로 극도로 대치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물론 통과가 안 되겠죠. 근데 이런 부분은 여야 대치한 상황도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서둘러서 이 법안을 마련해서 국회로 이송을 시키고, 이런 것을 대통령께서 좀 장관들에게 지시를 해서 이런 거를 좀 빨리 해 주십사 라는 뜻에서 우리 대통령님께 이 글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목적 달성될 때까지 이번에 이제 두 번째인데요. 될 때까지 뭐 세 번이고 네 번이고 10번이고 뭐 계속 요구할 거예요. 왜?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이거 비도 자주 맞으면 옷이, 가랑비라도 이슬비라도 자주 맞으면 옷이 젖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오면은 뭐 금방 뭐 햇빛 나면 말라버리죠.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흠뻑 젖게 만드는 거예요. 흠뻑 젖게. 소나기를 맞고 옷을 쫄딱 막 <laughs> 젖어가지고 그런 형식으로 계속 여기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 요구를 해서 또 이 절규를 또 지금 여러분께, 우리 어르신들께 방송은 이 내용만 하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올릴 때는 여기다가 이제 추가로 추서를 합니다. 여러 가지 이 내용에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이렇게 시급합니다. 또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시급합니다. 이렇게 제가 또 일단 그거를 병기를 해서 올리지 요대로만 올리지 않습니다. <laughs> 요대로 올리면은 웃어버리죠, 누가 보면. 그죠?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걸 압니다. 항상 얘기했지만 저도 이제 공직의 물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걸 알아요. 느낌과 흐름과 분위기 같은 거 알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이 공문을, 이 호소문을 대통령께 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거 이제 요 내용으로 제가 바빠서 조금 며칠 지났는데요. 이 내용으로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이 내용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 내용에서 올리면서 조금 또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지만 뼈대는 그렇다. 뼈대는 그렇다. 왜? 참전유공자 후유의증, 그러니까 장애 등급을 가진 사람도 유족을 승계해주고 상이 7급도 배우자 유족에게 승계를 해줘라. 급여금을. 요 얘기를 강하게 강조하려고 그래요. 왜? 그분들이 사망하고 없으면, 승계가 안 되면, 더군다나 나이도 연세도 있는데 그분들이 뭘 먹고 삽니까? 이거는 그냥 뭐 고려해봐야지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이거는 절대적인 상황입니다. 절대적인 상황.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글을 또 올립니다. 이제 두 번째 올리는 거거든요. 이제 지난번에 한번 올렸고, 그래서 어쨌든 목적 달성 될 때까지 이런저런 모양으로 제가 계속 이 내용이 이 법이 개정되도록 제가 계속 끊임없이 계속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에게 힘을 보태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셔요. 그래서 제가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제가 또 때로는 여러분들의 전화를 받지 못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 녹화 준비할 때 못 받고 또 뭐 이런저런 이유로 어떤 어르신들은 아주 길게 전화를 해서 30분, 어떤 분들은 뭐 거의 1시간 가까이 전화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1시간 동안 다른 분은 전화를 못 해요. 그리고 또 저를 방문해 온 이제 손님들이 있으면 또 대화하느라고 못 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못 받는다고 화내지 말고 못 받게 되면 뭐 한두 시간 지나 다시 한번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하고, 좀 30분, 내가 볼 때는 한 10분 정도만 요약해서 딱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요 얘기만 했는데 국가유공자 관련, 그러니까 공상 등록, 그리고 상위 등급 신청, 그리고 또 우리가 승급하고 싶을 때, 그죠? 그때 그런 거 등등 해서 제가 모든 국가유공자 전반적인 걸 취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드시면 저한테 전화하셔서 저에게 상담을 해주시고, 또 뭐 제가 보탬이 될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신 여러분, 제가 두서없이 지금 방송을 하나 녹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개인 지역구 국회의원들 찾아가서 뭔지는 몰라도 국가유공자 관련법이 올라오면 의원님 찬성해 주십시오. 찬성표 던져 주십시오. 라는 얘기는 꼭 해야 돼요. 빠뜨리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러니까 몰라서 아니면 아직도 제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일을 할 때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돼요. 왜? 거기서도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에도 이걸 보고 내가 지금 뭐 누적 방문객 한 300만 되는데 지금 저의 이제 구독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무시, 예, 좀 그렇죠. 신경을 좀 덜 쓸 수 있어요. 네, 구독자가 많으면 그분들도 부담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입니다. 저는 여기서 뭐 구독자 많아진다고 해서 저한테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 막 생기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익이 생기려면 뭐 구독자가 막 몇십만 명 돼야 생기죠. 여기 뭐 몇만 명 갖고는 그렇게 별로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시지 말고요. 제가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을 위해서 대조할 때 제가 대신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해서 제가 일을 할 때 힘을 실어달라 이런 뜻입니다. 지금 현재 조회수는 한 300만 넘어갔어요. 그런데 지금 구독자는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좀 참고하셔서 우리 상부상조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날씨가 기후가 늘 이렇게 일정하지 않고 변덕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오늘 토요일 오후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